심각한가 보네.
살아. 유튜브에서는 살구님이 귀엽다고 다들 그러시는데 사실인가요?
아, 사실은 아닙니다. 한원이 어서오세요. 자, 한 명 튕겼고 세 명, 한 명 튕겼고 세 명 게임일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안 튕겼네요. 해그다, 해그.
블리자드가 뻘짓하고 기존 디렉터들도 다 잘리면서 <clears throat> 점점 망겜 돼가서 이제 안 해요.
아하. 덫 까는 거 잘 봐야 돼요. 이거 안 내릴 걸 그랬네. 벨러시드 쓰러 가야 되거든요. 이건 완전히 완전히 이기는 시나리오거든. 나 쫓아주는 거는. 더 깔았어요. 한 대. 여기다가 요것도 없앱니다. 올 생각 없거든. 그리고 맞아주기 작전. 해그 위치 다 보이니까 더 어디까지 다 할 수 있어요. 잘해, 잘해. 대답, 대답, 대답 한 번만. 아니, 판자만 내리고 다녀도 이기는데 판자를 못 내리냐? 아, 랭크가 아닌데. 랭크 낮은 거 아닌데.
돈미새들이 겜덕들 쫓아내고 겜들 죄다 망하는 중. 블자도 이제 마지막 잎새 불태우고 손절할 듯.
아, 그 정도야? 아, 근데 블리자드가 행보가 좀 안 좋긴 해. 그 디아블로 때부터.
예전에 군대 가기 전에 도타이 하면서 도타이는 떡상한다 하고 전역하니까 서버가 사라져 있었음. 그렇게 시간 지나다가 오토체스가 떠오른 거 보면 기분 좋으면서 한편으론 씁쓸합니다.
어디 가냐? 아, 근데 요건 좀 심한데. 야, 판자를 하나도 못 내리고 죽었어. 망구 상대로 임마. 숨 쉬고. 더 하나. 그리고 포나 떡상할 줄 알았다고? 그러게, 포나가 갑자기 죽었네. 그것도 왜 맞아줘?
야, 참. 이건 또 왜 죽어?
자, 이제 데바데를 불자가 사간 다음에 데바데 앱 나오는 것이다.
에? <laughs> 아이씨. 게임 개판인데? <coughs> 이거 직처거든요. 어이씨, 게임이 산으로 간다. 덫 엄청 많이 그렸어요. 오케이, 돌리고. 발전기 없나? 이거 안 살립니다. 이거 살리면 죽어요, 저거.
다른 건 모르지만 짱개 핵이 판치는 게임 치고 안 망한 게임 못 봤다.
지금 살리시면 됩니다. 오케이. 살린 타이밍 완벽했는데 문제는 이제 직처란 말이에요. 직처가 근데 1직이냐 올직이냐에 따라 달라. 1직이면은 방금 구하는 게 맞고요. 잠식 안 당하게 구하는 게 맞고요. 올직이면은 안 구하는 게 맞는데, 아, 모르겠어. <laughs> 그냥 발전기 빠르게 돌리기만 하면 이겨. 막아줄게. 여기? 더 끓인다. 저거 막아줘야 돼요.
해그 뛰댕기는 게 꼭 우리 누나 고기 먹으러 갈 때 같네.
이피 직처 아니죠? 오케이. 이러면 몰라. 이러면 몰라. 아, 뭐야, 이거 영재했어? 언제? 덫 하나 그리고 발전기 하나 돌아가면 이길 수 있는데, 오케이, 이길 수 있어요. 이러면은. 왜냐? 요렇게 되면은 얘가 여기도 저기도 막아야 되고 여기도 막아야 돼요. 여기로 와야 돼. 해그가. 이거 켜지면 안 되거든.
데바데 갓겜 되려면 NC가 인수해가서 랜덤박스에서 살인마 애드온이랑 생존자 1회 부활권 나오고 생존자 스킨에 능력치 붙어서 나와야죠.
아, 여기 깔아놨었네. 뒤라서 못 봤어요. 근데 나는 이게 칼찌르기라고 생각해서 안 잡죠. 발전기, 발전기, 발전기. 살리고 발전기. 아, 이 픽 죽겠다. 판자, 판자, 판자. 오케이, 판자 내렸고. 이 픽 저거 커버하러 가야 돼요, 내가. 다른 애들은 맞으면 죽고요. 얘는 발전기 안 돌리나? 발전기 안 돌리네. 아, 큰일 났다. 저거 죽는데, 저거. 아니, 발전기 돌리는 사람 있으면은 내가 저거 커버 치러 갔는데 발전기 돌리는 사람도 없고. 일단 커버를 치러 가는 게 맞는 것 같다. 아, 와, 진짜 간발의 차이였는데. 아, 발전기를 안 돌림. 발전기를 안 돌림. 큰일남. 큰일남, 큰일남. 아까 오반끼네.
살려주세요! 나 죽고 나면 우리 엄마 어떡해요? 평생을 효도 한 번 제대로 못했는데 엄마 가슴에 몸만 박고 살았는데.
발전기 돌려. 이거 그거지. 아, 이거 그 뭐더라? 아, 신과함께, 신과함께 그래. 이거 슬펐는데, 이거. 아, 이거 이 영화 재미는 없었는데 슬펐어. 일로 옵니다. 일로 옵니다. 근데 발전기 돌려야 돼요. 왜냐면 3픽을 못 믿어. 3픽이 아까 발전기를 안 돌렸단 말이야. 그래서 쟤를 커버를 갈 수가 없어요. 내가 발전기 안 돌리면은 아무 발전기도 안 돌아간다고 생각을 하면은. 그래서 이걸 돌려야 돼. 근데 한 방이 있어요. 불꽃 토템을 부숴야 돼. 근데 불꽃 토템을 부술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laughs> 내가 발전기 돌려야 되기 때문에. 이제 아무것도 못해. 지금 묶여있어 완전히. 이것도 커버 가야 되는데. 한 방까지 있을 거라고. 이거 맞고
그냥 살인마랑 1대1 한다고 생각하시죠.
안 되지. 한 방이야, 한 방.
치료가 안 된다 이거. 일직인가 보네. 아니, 나 직접 왔네. 여기 상자깡. 제발 medikit. 어차피 한 방이지만, 아, 한 방 아닐 수도 있겠다. 근데 올직이면은 어차피 all kill 날 거라고 발전기 다 안 켜질 거라고 한 방 안 될 수도 있거든요. 아, 이게 안 뜨네. 아, 제가 3픽이 너무 못함 진짜로. 거의 오바임 <laughs> 그 정도야. 근데 생존자 랭크는 비슷하게 잡힐 텐데. 아, 이길 수가 없네. 아니, 내가 대체 여기를 어디, 몇 랭크에 온 거야? 아, 젠장이네 진짜. 저기가 개구멍인가봐. 여기 왔다가 다시 갈 거거든요? 다시 갈 때 문 열게요. 자, 요거에 승부수 던집니다. 승부수. 아, 네! 아, 화면 돌아갔어. 아, 화면 돌아갔어. 아, 뒤돌아보면서 그냥 걸어갔으면 됐는데. 아, 아쉽다. 화면 돌아가서 망했어.
안되는줄 알면서
왜그랬을까? 안되는줄 알면서 왜그랬을까?
이제는 후회도 어쩔 수 없어요.
뛰면은 걸려요. 조용히 해. <coughs> 몇 랭크?